안녕하십니까. 탑맨입니다. 오늘은 새벽 5시에 수원에서 출발해서 지금 여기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대구 다부째인데요. 옛날에 6.25 때 여기 다부 전투가 유명했던 곳이죠. 여기가 북한군을 여기서 무찌른 장소입니다. 다부. 여기서 지켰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아직 건재하고 있는 거죠. 수많은 장정들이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죽고 싸우고 했는 다부째입니다. 여기 예, 낙동강 전선이라고 다부째 거기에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를 북한군에 지켜내는 장소인데요. 예, 다부째를 오늘 7이 아우, 최7이 아우 하고 오늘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할리데이비슨 대구점 방문하고 스탬프 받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요. 다부째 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대구 칠곡군입니다. 칠곡입니다. 칠곡, 대구 칠곡. 동화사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아직 뭐 피려면은 한 일주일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일주일만 따뜻하면은 금방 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뭐 날씨가 오늘 내일 따뜻해지면은 일주일 되면 아마 만발할 것 같은데, 이쪽이 경치가 동화사 팔공산이죠. 대구 팔공산 갓바위, 뭐 기도하는 갓바위 있는 그 팔공산입니다. 대구에서는 제일 유명한 산인데요. 팔공산 쪽으로 지금 팔공산을 넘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칠곡에서 동화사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이 벚꽃나무들이 가로수가 멋진데 이제 꽃이 이제 몽오리가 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 일주일 열흘 정도면은 절정에 이르지 않을까. 여기 경치가 상당히 좋은 곳이죠. 아, 멋집니다. 이 벚꽃 가로수들이 엄청납니다. 여기 뭐 벚꽃 피면은 관광으로 그냥 차들이 엄청 많이 다니겠죠. 그런데 아직 이제 벚꽃이 개화를 안 했으니까 오늘 토요일인데도 한가합니다. 수원에서 새벽 5시에 출발해서 여기 왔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입니다. 10시. 오다가 한 두 번 쉬었더니만 여기까지 수원에서 5시간 걸렸네요. 동화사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경치 벚꽃나무가 진짜 멋집니다. 여기 꽃이 확 피어나오면은 정말 멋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야, 좋아요.
대구 팔공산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팔공산 경치가 참 아름다운 데인데요. 좋습니다.
아, 여기는 청도 지나서 창원 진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벚꽃이 상당히 많이 폈는데요. 여기 이제 밀양에 가까워 옵니다. 밀양입니다. 밀양. 밀양 IC 부근인데요. 창원 가고 울산 언양 가고.